자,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삼 일 연속 모압에 대한 심판의 말씀을 지금 묵상하고 있습니다. 아, 오만하고 교만했던 그 모압이 심판을 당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거짓 우상들을 섬기던 모압이 몰락하는 것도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마지막에 보면은 모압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것은 이해하기가 참 힘들지요. 사십칠 절입니다. 사십칠 절에 그러나 내가 마지막 날에 모압의 포로를 돌려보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압의 심판이 여기까지니라. 자, 사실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오늘 본문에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십일 절에 보면 그날이라는 마-, 말씀이 나오고요. 이것은 모압이 심판을 받는 날이지요. 그리고 사십사 절에도 어, 더 구체적으로 벌을 받을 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십 절에는 보라 그 독수리, 보라 그가 독수리같이 날아와서 모압 위에 그 날개를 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들은 모압의 권력이 집중되어져 있는 그 모압 땅에 있는 모든 도시들이, 모압의 요새들이 다 함락당할 것을 예언하는 말씀입니다. 사십이 절을 보면은요, 모압의 멸망 이유를 신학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모압이 여호와를 거슬러 자만하였으므로 멸망하고 다시 나라를 이루지 못하리로다. 모압에 대한 성경의 판단은 모압이 오만해서 스스로 멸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사십오 절에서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모압의 심판에 대한 최고 수위의 고발이 나옵니다. 모압이 이러이러해서 멸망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십칠 절에 모압에 대한 희망의 말씀이 그 뒤에 붙으면서 사십팔 장이 마무리됩니다. 자, 우리가 이 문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말씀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주변 나라들, 열방들을 향해서 예언하게 하시는 그 주제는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은 나라, 유다, 이스라엘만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포함해서 모압을 포함해서 애굽을 포함해서 온 세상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는 모압에게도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모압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들의 우상, 그모스 신이죠. 그모스를 섬긴다 할지라도 그 우상은 인간이 만든 우상이기 때문에 아무런 의미가 없고 힘도 없지요. 하나님과 경쟁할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셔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압의 심판과 멸망은 모압에 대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의 연장선상에서 오늘 말씀 사십칠 절을 보면은요, 모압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시는 이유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교만한 나라 모압, 교만한 나라는요, 모압만 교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는 바벨론 다음으로 길게 기록되어져 있고 또 그 내용도 아주 심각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압을 심판하시고 그 이후 회복을 선언하셨습니다. 아, 이것이 사실 예레미야 말씀에 흐르고 있는 큰 주제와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멸망 이후의 회복입니다. 유다도 바벨론에 멸망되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것이 반복된 메시지였습니다. 유다를 파괴해서 없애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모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압의 멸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주권적인 질서를 세우시고 또 그렇게 모든 인류를 다스리시고 모든 인류를 심판하시지만 그 안에서 회복을 약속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자, 우리 모두가 종말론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그리고 그런 시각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모압처럼 누가 부자고 누가 크고 누가 세고 이런 경쟁만 하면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결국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무서운 심판이 주어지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예비해 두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믿음의 길로 들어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길로 들어가면 악인의 옷을 벗어버리고 의인의 옷을 새로 갈아입게 됩니다. 모압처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피할 궁리만 찾을 필요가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압에게 주어진 희망의 메시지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모압은요, 하나님께서 그 회복을 약속하는 희망의 메시지를 사십칠 절에 두셨지만 역사를 보면은 모압은 바벨론의 공격으로 초토화되고요. 그 이후에 모압은 역사에서 사라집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틀린 것인가? 아니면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예언한 것인가? 이런 질문이 생기지요. 하지만 우리는요, 구약의 예언에 대한 이중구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구약의 예언은 그 시대 혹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지만 동시에 그 예언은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해석할 수 있는 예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회복이 당시 이루어진 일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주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기쁨으로 회복되는 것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모압, 교만한 이 모압은 바벨론에 의해서 역사에서 사라졌지요. 하지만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은 그대로 남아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메시아 시대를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의 오만함으로 설명되는 인류의 죄로 인해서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끔찍하게 기록된 모압의 파멸 내용처럼 우리 모두가 받아야 할 심판은 끔찍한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모압에게 희망의 메시지가 주어졌는데, 여러분, 그것처럼 우리의 인생에도 그리고 인류의 구원의 빛이 예수님을 통해서 비추어졌고 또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모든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구원하실 것을 미리 예표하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경은 다양한 방법으로 악인의 심판에 대해서 강조하지요. 그리고 그 심판 뒤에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선한 뜻을 묵상하시고 생각하시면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우리 모두가 영광과 찬송과 마땅히 드려야 할 예배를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